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뉴스 지우열입니다. 성남시가 팔월 칠일 오전 열 시 시장 집무실에서 은수미 성남시장과 조용만 한국조폐공사 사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카드형 모바일 성남사랑상품권 출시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에 따라 한국조폐공사는 모바일 성남사랑상품권을 일반 체크카드처럼 쓸 수 있게 블록체인 기술을 지원합니다. 한국조폐공사의 모바일 플랫폼인 착 앱을 통해 모바일 성남사랑상품권을 발급 충전하면 카드사와 연동되는 방식입니다. 그동안 성남시민들의 불편사항을 민원으로 접수한 결과 앱 충전 불편함과 결제 기능의 불편함 등으로 실제 사용 빈도가 낮고 결제 기능 접근성이 떨어졌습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서 카드형 상품권은 충전한 금액만큼 지역 내 카드 가맹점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모바일 성남사랑상품권의 결제 방식인 가맹점 큐알코드 스캔, 물건값 입력, 간편 비밀번호 인증 절차를 밟지 않아도 됩니다. 또한 카드형 모바일 성남사랑상품권이 본격 유통되면 큐알코드 결제 방식에 익숙하지 않은 중장년층과 지류형 상품권 선호도가 낮은 청년층을 흡수해 지역 상권을 활성화하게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성남시가 발행하는 성남사랑상품권은 지류, 체크카드, 모바일 등 세 종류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